계시록을 오늘 끝내면서 오늘 한 해를 마감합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성경 본문을 우리가 나누는 것 같고요. 준 목사님 기도하시죠.
하나님, 올 한 해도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주님, 정말로 이렇게 또 비행기 사고로 또 힘든 가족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이 추운 겨울에 정말로 무슨 일입니까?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이 나라도 정말로 주님께서 평안, 평안이 찾아올 수 있도록 주님 모든 것을 또 해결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하옵니다.
아멘.
그리고 저희 다비다 자매들도 한 사람 한 사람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올 한 해 너무도 또 힘들게 지내온 자매들도 많이 있는데 내년에는 정말로 그 마음 안에 주님 안에서 행복이 꽃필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또 올 한 해를 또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고 내년 한 해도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셔서 저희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 이 시간 또 요한계시록 마지막 또 시간을 보냅니다. 계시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신 말씀 저희들이 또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께로 더욱더 가까이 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나눌 제목은 마라나타, 아람어죠. 아멘. 주 예수의 오시옵소서. 우리가 본문 읽었단 말이야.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이 마라나타로 인사를 했어요. 바로 그리고 카이로스예요. 시간에 관한 얘기죠. 헬라어입니다. 카이로스. 그리고 메이데이. 이번에 무안 공항의 비행기 사고로 긴급 구조를 요청할 때 외치는 소리 세 번 하는 것. 메이데이, 메이데이, 메이데이. 영어로 그냥 메이데이라고 그러는데 원래는 이게 프랑스어에서 시작된 어, 구조 요청입니다. 천구백이십칠 년에 이제 이 구조 신호로 만들어졌는데 그 당시는 영국하고 프랑스를 오가는 비행기들이 참 많았어. 그러다 보니까 원래 시작을 불어에서 뜻이 뭔가 하면은 venez m'aider 그래가지고 와서 도우라야. Come and help me야. 영어로 지금 하면은 와서 도와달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것을 불어로 하니까 굉장히 길고 뭐 잘 좀 이렇게 입에 익숙치 않잖아. 분의 메대, 메대 그러기도 그러고. 그래서 메대와 비슷한 단어를 영어에서 찾았어요. 메이데이예요. 메이데이. 우리 메이데이 노동절로 메이데이를 쓰잖아. 오월, 오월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메이데이, 메이데이, 메이데이 이렇게 외쳐요. 음, 참 이번에도 결국은 그 기장께서 그 외치는 요청을 했고요. 저는 저 와서 도우라는, 도와달라는 구조 요청을 하는 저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으로 보는 게 사도행전 십육 장 구 절 보면은 바울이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을 만나요. 나타나서 뭐를 하는가 하면요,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요. 똑같은 얘기예요. 이 지금식으로 보면 come and help me야. 그래서 바울의 선교지가 어떻게 바뀌는가 하면은 아시아 중심으로 이렇게 그 터키하고 원래 선교지를 그렇게 잡았다가 유럽으로 건너가는, 그래서 마게도냐로 건너가는 중요한 하나의 사건이었죠. 제가 저것을 그냥 연결해서 쓴 게 뭔가 하면은 마라나타를 해석할 때 카이로스를 반드시, 반드시 생각해야 되고요. 또 하나 거기서 머물러서 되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도와달라고 외치는 수많은 주변의 목소리들이 있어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거기에 잘 반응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계시록 이십이 장 우리가 또는 그 전체를 묵상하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다. 와, 이제 우리가 다 앞으로 이 지구의 종말이 오는 거구나. 거기에 막 두려움에 휩싸여 가지고 이거 어떻게 헤어나지가 우리의 어떤 하나의 어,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했죠. 왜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열린 문을 보여주시고 우리를 당신 곁에 세워주셨고, 그래서 언제든 부를 때 답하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미 암시를 계속 해주고 있죠. 하나님 어서 오십시오. 이 말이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앞에 메이데이 요청하는 거예요. 그 당시 진짜 하루하루 살기가 너무너무 힘들어. 그죠? 로마의 여러 가지 압제 속에 너무 힘들어요. 살아가기 힘들어. 하나님을 믿고 산다는 것, 그리스도를 믿는 것 자체가 핍박의 중요한 하나의, 그죠? 그 원인을 제공하는 게 되고, 그 문화 속에서 우상 숭배를 하고 황제 숭배를 하고 하는 그쪽으로 내가 발을 들여놓지 않고 동참하지 않으면 뭐다? 경제 행위를 할 수 없는 그 상태. 그러니까 하나님 어서 오십시오. 이 말 도와달라 얘기라. 어서 와서 도와달라고. 가장 강력한 메이데이가 그 당시에 외쳐졌다 이런 얘기죠. 오늘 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 보면요. <clears throat> 육 절이 어떻게 돼요? 천사는 내게 말했습니다. 이 말씀들은 신실하고 참되다. 주 곧 예언자의 영들의 하나님께서 속히 일어나 일어나야 할 일들을 그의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다. 이 말 나오죠? 이게요, 지난번 계시록을 읽을 때 중요한 게 뭐죠? 카야즘 구조 제가 이야기를 한번 했을 거예요. 그죠? 우리도, 우리도 어떤 문학적인 표현할 때 수미상관법 이런 거 막 쓰기도 해. 머리와 꼬리가 이렇게 서로 상관되는 이런 표현을 이렇게 글들 쓸 때 주로 그런 거 많이 써요. 근데 요한이요. 저는 요한을 참 좋아하는 게 요한이 그 방법들을 그대로 쓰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계시록이라는 그런 엄청난 하나님의 어떤 그 비밀을 본 요한이요. 그거에 맞춰서 기록을 해요. 자, 이게 일 장 일 절이 그렇게 시작돼요. 오늘 처음 읽은 이십이 장 육 절이 계시록 일 장 일 절이에요. 뭐예요? 일 장 일 절 한번 찾아보세요. 예수 그리스도 계십니다. 이것은 반드시 곧 일어날 일들을 자기의 종들에게 보여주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에게 주신 것입니다. 뭐 이렇게 나오죠? 뭐예요? 곧 일어날 일들. 그죠? 여기도 곧 일어날 일들. 그리고 칠 절 보면요. 보라 내가 속히 갈 것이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이 말 했죠? 이 계시록 일 장 삼 절하고 똑같은 말을 그대로 따와요. 이 예언의 말씀들을 읽는 사람과 듣는 사람들과 그 안에 기록된 것을 지키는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이 계시록 일 장 삼 절이에요. 그죠? 자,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할까요? 처음에 그렇게 시작했고 이 말을 이렇게 했다는 게 이건 뭐죠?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하나의 선언이죠. 그죠? 근데 제가 지난번에 한번 그 계시록의 구조가 카야즘 구조, 그러니까 서로 교차 대꾸를 하고 있단 말이야. 이 처음의 부분과 마지막 부분 또는 중간중간들 부분에 서로 이렇게 막 되풀이 되듯이 반복하면서 이렇게 쓰는 기법들을 쓰고 있다 이런 말이죠. 그죠? 교차대꾸법 얘기를 했는데요. 이거를 좀 더 확대하면은 성경 전체 창세기 일 장부터 삼 장까지와 계시록 십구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가 뭔가 서로 뭐예요? 연결이 되어 있는, 뭔가 거울로 비춰주는 듯한, 그렇죠? 그런, 어, 그래서 성경의 구성이 굉장히 의미가 있게 돼 있어요. 창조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보시기 좋았더라 생각해. 그지? 창조하고 나서. 그런데 인간이 타락을 해. 생명나무가 있고 또 하나 뭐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아담이 먹어. 그죠? 하나님 우리에게 그렇게 그런 자유의지를 줄 만큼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는 자리로 그 에덴을 만드셨단 말이야. 그죠? 근데 먹어. 그러고 나서 뭐예요? 생명나무를 감추어버렸어. 그죠? 그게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얘기해요. 근데 오늘 십구 장부터 오늘 이십이 장에 오면은 그게 그대로 다시 살아납니다. 보시기 좋았더라 해서 뭔가 이렇게 암울한 세계로 빠졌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그걸 다시 회복되는 장면들이 계시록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설명이 된다, 이런 얘기죠. 창세기 얘기는 뭐예요? 처음 하늘과 땅이지, 일 장은. 그죠? 이십이 장, 이십일 장과 뭐예요? 새 하늘과 새 땅이 나타나. 새 예루살렘이 나타나. 처음에는 뭐 바다도 있고 이런 나오잖아. 여기는 바다도 다시 있지 아니하더라. 완전히 다른 세계에 대한 이미지를 보여준다는 얘기죠. 처음에 창세기는 누가 나타나? 아담과 하와가 나타나지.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 누가 나타나요? 신랑과 신부, 그리스도의 성도. 십구 장부터 어린 양과 뭐 혼인서약 이런 얘기들 계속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얘기죠. 창세기 일 장부터 삼 장은 이 사단의 유혹하는 장면이 나타나. 계시록 십구 장 이후 사단의 멸망이 나타나요. 처음에는 죽음이 시작됐어. 창세기 삼 장에. 그죠? 범죄 이후에 먹는 날에 죽으리라 그러고 다 죽는 죽음에 관한 얘기가 기록되어 있어. 이십일 장 사 절 계시록 오면은 뭐예요? 다시 죽음이 없고 해요. 뭔가 그래서 있죠. 계시록을 이렇게 이십이 장 그 앞에 부분 십구 장 쫙 읽어가다 보면은 창세기로 인해서 뭔가 좋았다가 상실을 되었던 그 에덴이 다시 회복되는 듯한 그런 것으로 정리가 돼요.
이것을 우리 개인으로 적용해도 얼마든지 우리 시간들을 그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나는 한동안 죽음, 저주, 온갖 참 힘든 가운데서 생명도 없는 것 같은 그런 시간이었는데, 와, 이제는 내가 생명을 얻었네, 얘기. 그죠? 이제는 달라졌네, 이런 얘기들. 그게 뭐예요? 바로 우리 개인적으로도 이미 그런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이야기가 우리에게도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는 얘기죠. 지난번에 천국을 얘기할 때요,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한다 이런 얘기를 할 때 제가 꼭 알아야 될 단어가 있죠. Not yet와 already, 아직과 이미, 그 얘기를 했어요. 계시록을 읽으면 바로 우리는 이 부분을 찾아야 돼요. 와, 속히 온다고 그랬지? 그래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것. 동시에요. 뭔가 하면요, 이미 우리에게 오신 주님을 우리가 환영하고 누리는 것, 더불어 사는 것, 그게 같이 공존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게 not yet와 already예요. Not yet와 already, already에 대한 얘기, 그죠? 이 땅에서의 누리는 천국, 그것이 없으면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데 굉장히 어떤 면에서는 누리지 못한 반쪽 생활을 하고 있는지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뭘 하는가 하면은 재림신앙, 뭐 재림에 대한 생각하는 대부분의 이단들이 뭐예요? 바로 그것만 하는 거야. 집 팔고, 땅 팔고, 직장 그만두고, 합숙하면서 옷이 없었어요. 재림신앙, 재림신앙, 하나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신앙이 가장 중요한 거는 뭐다? 내가 밭에서 일을 하고 하다가 올라가는 것. 그 비밀이에요. 내가 아침에 알람을 여섯 시에 맞추고 일곱 시에 맞춰. 맞춘단 말이야. 그럼 그 시간 속에서 알람 소리 듣고 그렇지 깼구나. 그거는 크로노스의 시간이고요. 알람 소리를 듣고 주님의 형상으로 내가 만족합니다. 그게 카이로스의 시간이에요. 똑같은 시간인데 전혀 다르게 다가올 수가 있어요. 그죠? 우리 장재현 자매하고 보현이 제천에서 열심히 농사 짓고 땅 갈고 뭐 씨 뿌리고 뭐 나무 가꾸고 이렇게 하는데 아침에 여름에 굉장히 일찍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지? 보현이가 그러겠지. 아침에 엄마가 깨면 엄마 왜 나가? 더 자야지 막 이렇게 할 때도 이제 보, 저기 장재현 자매 일어나고 밖으로 나갈 거야. 그죠? 묵묵히 그렇게 나가는데요. 그게 꼭 의미를 부여하지는 않아도 좋아요. 그래요. 나는 지금 주님의 형상으로 만족해서 호미 들고 밖으로 나갑니다. 이런 표현 안 해도 좋아요. 내 마음 속에 그러한 평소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돌보지라는 그 믿음 가운데 있으면요, 그냥 호미 들고 나갔는데도 그래, 너는 나의 형상으로 인해서 나로 인해서 나는 만족하고 바꿔려고 하구나. 그게 하나님이 들려주는 음성이에요. 내가 편안한 그런 일을 해. 계시록은 철저히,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그냥 일상생활을 그냥 해. 보현이가 생활할 때 비슷할 거야. 보현이가 뭐 게임을 하고 놀더라도, 그죠? 사랑하는 엄마의 딸이구나. 그러면은 딸, 딸은 뭐지? 엄마 생각하면 당당해. 엄마가 때로 혼도 많이 내는 것 같아. 근데 듣지. 그러면서 기대하는 바가 뭔 줄 알아? 이게 잘 들어야 돼요. 엄마 얼른 와. 이 얘기를 하는 거냐? 엄마 오늘 안 왔으면 좋겠어. 그죠? 그게 뭐예요? 아멘 주 예수 오십소. 이건 철저히 사랑하는 사람의 고백이에요. 하나님 나 사랑합니다. 이 표현이거든요. 계시록은 그것을 그렇게 마라나타로 표현했는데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을 향한 사랑 고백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하나님이 분명해야지. 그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가야지. 아가서 팔 장 십사 절, 아가서가 사랑의 노래잖아요. 그게 어떻게 끝나는가 하면요. 내가 사랑하는 분이여 서둘러 오세요. 향기로운 산에 있는 노루처럼 어린 사슴처럼 내게로. 이렇게 끝나는데 똑같은 말. 이게 마라나타예요. 속히 오세요. 서둘러 오세요. 그런데 사슴처럼 노루처럼 그렇게 빨리 내게로 오라고. 이게 신부가 신랑을 향한 고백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고백이란 말이죠. 사랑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진짜 사랑의 표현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 하나님을 향해서. 그게 기도가 되고 그게 찬양이 되는 얘기죠. 에베소서 오 장 제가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는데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얘기죠. 아, 그렇지. 일촌 광음도 뭐 소중하다. 짧은 참 시간도 우리가 소중히 쓰자. 우선 이런 생각을 하는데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여기서 세월은요, 그게 카이로스의 시간이에요. 그럼 카이로스 시간을 아끼라 이 말은 뭘까? 카이로스를 아끼라? 때가 악하다. 그 말은요, 카이로스의 시간을 그냥 붙잡아라 이런 얘기야. 때가 악한데 이것을 극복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뭐다? 하나님의 시간을 붙잡는 거다. 하나님 시간 붙잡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과 친밀하고 하나님과 사귐이 있고 그분의 오심을 확인을 해야 되는 시간이에요. 그죠?
우리는 나이가 제법 들었어. 그죠? 시간은 뭐예요? 그래서 내가 늘 이야기해요. 길이에 관한 얘기가 아니고 밀도에 관한 얘기예요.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길이에 관한 얘기가 아니고 밀도에 관한 얘기예요. 그죠? 그럼 카이로스의 삶을 산다? 그건 밀도 있는 삶을 산다. 세월을 아낀다? 그게 밀도 있는 시간 관리를 한다. 이런 얘기거든요. 카이로스의 시간을 가장 잘 사는 방법은 뭐다? Here and now의 신앙이에요. 지금 여기에 함께 계신 하나님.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 한 절을 읽고 정리할게요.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 그대는 모든 일에 정신을 차리고 고난을 받으며 전도인의 일을 하며 그대의 임무를 다하리라. 개역 개정으로 근신하여 고난받으며 전도인의 일과 네 직무를 다하라. 바울이 자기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했던 부탁이에요. 모든 일에 정신 차리고 고난 받고 전도인의 일을 하고 직무 다하라. 다른 말로 너의 일상을 가장 충실하게 살아라. 그죠? 메이데이 얘기했는데요. 사실은 크리스찬들에게요, 우리 메이데이를 외치는 사람에게 가장 먼저 귀 기울이고 달려가는 사람, 그게 진짜 사랑하는 이웃이라고 예수님이 비유로 설명했잖아요. 그죠? 선한 사마리아인 얘기죠. 그죠? 그건 종교인이 지나가면서 그냥 지나가요. 물론 강도 만나서 쓰러져 있는데 help me 소리를 외칠 힘조차 없었을지도 몰라. 근데 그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는 우리들이 되면 좋겠고, 그리고 안 지나쳤으면 좋겠어. 근데 종교인들이 먼저 지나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그런 우리 참 지금 상황들에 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어디서 나오는가 하면요, 바른 신앙을 가지지 못하면 그냥 지나가요. 우리가 이 help me, 메이데이 소리에 좀 더 민감했으면 좋겠어. 우리가 서로 울 수 있어요. 서로 울고 있는 그런 우리 자매들, 좀 진짜 따뜻한 마음으로. 그것도 사랑이에요. 그게. 그죠? 다 사랑이에요. 계시록에 담겨있는 모든 얘기들은 사랑이에요. 사실은. 올 한 해 마무리하면서 제 세 가지 의미들 꼭 그렇게 붙잡고 또 새해도 그런 마음으로 시작하면 좋겠어요. 어, 우리에게 더 사랑이 더 많았으면 좋겠고, 어, 그냥 우리 마음이 좀 더 넓어졌으면 좋겠고, 제 마음부터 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찬송 하나 하고 마칠게요. 어, 그, 어메이징 그레이스 삼 절 가사, 제가 송선희 씨 어, 오빠 어, 세상 떠나고 어, 그때 불렀던 찬양인데요. 어, 우리가 아들이 그냥 교회에 익숙하지 않아. 그래서 어, 그냥 우리 예배 드리고 아 참 그 뭐 기도하고 찬양 부르자고 <laughs> 그랬을 때 기도만 하라고 <laughs> 짧게. 기도도 안 익숙한 그런 형제라 말이야, 그지? 이주 목사님이 기도하고 나서 이어서 제가 그냥 찬양을 불렀어요. 찬, 찬양하지 말자고 그랬는데도 그게 어메이징그레이스 삼 절인데 그건 뭐 곡도 익숙할 테니까. 근데요, 저는 이 부분이요, 음, 우리 아멘 주 예수의 오십오 마라나타 신앙과 연결되는, 우리에게 굉장히 소망을 주는 그런 부분이에요.
우리 조카애가 이렇게 찬양이 멋있는 줄 몰랐다고 가시면서 가시는데 인사하더라고.
어,
걔가 좀 약간 안티거든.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에 대한.
음, 그럴 수 있어.
근데 이제 목사님 기도하시고 짧게 했지. 근데 그 찬양을 쫙 하시니까 얘가 감동을 먹은 거야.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우리 송길한 작가님, 우리 다비다를 위해서 참 뮤지컬도 써준 적도 있고, 어, 나름대로 어, 우리 다비다와는 그렇게 에, 뭔가 따뜻한 관계가 있었던 분입니다. 그래서 참 고마운 분이고, 어쨌든 어, 우리 모두는 음, 하나님의 은혜 속에 어, 영원한 생명, 해처럼 밝게 빛나는 그런 그 자리를 함께 누리는 에, 그런 어, 참 은혜를 입은 우리 식구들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계시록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음, 음.